건축하는 일과 관련하여 안식일의 원칙을 지킴. 육 주 일 일 아침의 누림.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너희는 반드시 나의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왜냐하면 이것은 나와 너희 사이에 대대로 세운 표시이기 때문이다. 창세기 이 장 이 절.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완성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그분께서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다. 하나님의 거처의 건축에 관한 긴 기록 이후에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안식일을 지키는 계명을 반복하여 말한다. 우리 모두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십 계명 중에 하나인 네 번째 계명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는 왜 이 계명이 하나님의 거처의 온전한 계시에 관한 기록 다음에 반복되어 나오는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의 마지막 절인 십팔 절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쓰신 증거판 두 개를 주셨다고 말한다. 이 절은 거의 이십 장에서 시작한 것이나 다름없는 긴 부분의 결론이다. 주님은 모세를 산으로 부르셨을 때 가장 먼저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다. 그런 다음 주님은 모세에게 이 땅에 그분의 거처를 건축하는 것에 관한 계시를 주셨다. 그런 다음 주님은 모세에게 이 땅에 그분의 거처를 건축하는 것에 관한 계시를 주셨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성막과 그 기구들의 모형과 제사장 체계에 관한 온전한 계시를 본다. 이 부분에는 또한 성막의 건축자들에 관한 기록도 있다. 이 모든 것 후에 주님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관련된 요구를 반복해서 말씀하신다. 오늘의 읽을 말씀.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관한 여섯 구절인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일 절과 십팔 절 사이에 삽입되었다. 성막을 건축하라는 명령 다음에 안식일에 관한 삽입 부분이 뒤따라 나온다는 사실은 주님께서 건축자들, 곧 일꾼들에게 그들이 주님을 위해 일할 때 어떻게 그분과 함께 안식하는지를 배우라고 말씀하고 계셨음을 알려준다. 그들은 주님과 함께 안식하는 것에 관해서는 잊어버리고 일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주님은 그분의 거처를 건축하도록 위임하실 때 그들이 그분을 위하여 일하는 동안에 주님과 함께 안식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일깨우셨다. 우리가 다만 어떻게 주님을 위해 일하는지는 알면서도 어떻게 주님과 함께 안식하는지를 모른다면 우리는 신성한 원칙에 반대로 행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안식일에 관해서 특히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지켜야 하는지 여덟째 날을 안식일로 지켜야 하는지에 관해 많은 논란이 있어 왔다. 제칠일 안식일 교도들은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지켜야 한다고 주장한다. 사실상 안식일의 원칙은 어느 날을 안식일로 지키느냐의 문제가 아니다.
안식일의 원칙은 주님과 함께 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안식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이다. 단순히 일을 멈추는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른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안식일의 참된 의미가 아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한다. 창세기 이 장 이 절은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완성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그분께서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다 라고 말한다. 창세기에 따르면 하나님께는 안식일이 일곱째 날이지만 사람에게는 첫째 날이다. 엿새 동안 하나님은 하늘들과 땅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사람이 생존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모든 것이 다 만들어진 후인 여섯째 날에 사람이 창조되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손으로부터 사람이 나오자마자 하나님께는 일곱째 날인 사람의 첫째 날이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하나님께 일곱 이 의미는 하나님께 안식일은 일을 마치신 후에 안식이지만 사람에게는 안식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일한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먼저 엿새 동안 일하셨고 그 다음 일곱째 되는 날에 안식하셨다. 그러나 사람은 첫째 날에 안식했고 그 후에 일하기 시작했다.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완성하시고 만족하셨으므로 안식하셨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게 되었고 하나님의 권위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원수인 사탄을 정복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이다. 사람이 하나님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원수를 처리하는 한 하나님은 만족하시고 안식하실 수 있으시다.